여기 잔디 보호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. 서진 아빠 손 잡고.
엘로 비행기다.
비행기 어디?
저기 노란색이거든. 꼬리.
아, 저기에.
노란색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근데 안 오기만.
저는 비행기 엄청 많아. 안에 들어가니까.
노란색이지 아직.
음.
나 저거 찾아.
어, 우리 타러 가자, 그러면. 서지 가봐. 저렇게 돌아서 가야 돼.
응?
저기에 길이 있네. 조심.
같이 가자. 가라이다. 난 안 들어갈래. 난 뿌야로 깎은다.
서진이 어디 가? 비행기 타러 가?
아빠도 여기 와봐.
아빠도 같이 가보자.
이거 찾아.
어, 서진아 올라가서 문 앞에서 아빠 한번 봐봐. 서진아 아빠 한번 봐봐. 인사. 잘 가, 서진아. 비행기 타고 어디 갈 거야?
어, 같이 가자.
어, 어디 갈 건데?
뭐야?
감?
뭐야?
다낭? 제주도? 어디 가는데?
우와.
우와,
어, 비행기. 아, 비행기, 비행기, 비행기.
비행기 많지?
어, 누구야? 누구야? 어? 뭐야? 아빠 여기 나간 데가 있어. 여기 뭐 하는 데야?
어, 이제 나가는 곳이네. 안 나갈 거야?
어, 뭐 하는 데야? 나쁜 호랑이다.
나쁜 호랑이가 아니고 이거 대한민국 지도가 호랑이처럼 생겨서 이렇게 만든 거야. 이 비행기는 대통령이 타는 대통령 전용기라고 해. 대통령 전용기. 서진이는 지금 대통령이 타는 비행기 탄 거야.
어?
대통령이 타는 비행기 서진이가 지금 타고 있는 거야. 알아?
근데 의자로?
의자는 다 치워놨나 봐.
왜?
지금은 아무도 안 타니까.
이거, 아, 이거
의사 같은 거 뒤로 다 기억을 다 하네.
<laughs>
이상한데.
의사가 있는 거 없는 거 아들 예사로 볼긴데 그제?
예.
참 요즘 아들 영리하다.
이거 이상한데.
저 여기 올라가 봐.
이거 안 탈 거야.
탱크는 안 탈 거야.
응. 어, 저건 노란색 비행기 한번 타보자.
노란색.
어, 저기 노란색 비행기다.
가보자.
징징징징. 어, 요령요령요령요령 한 노란색 비행기다.
육육육육육육육 이렇게 날아가나.
아니, 영영영영 한대.
그래?
아빠, 호텔 가면 너 옆에.
거꾸로 가면 아빠 조심해야 돼.
응. 응.
알았어. 근데 서진이 찍고 싶어서 아빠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.
응?
아빠가 서진이 찍고 싶어서. 서진아, 이거는 우주인이야. 달나라로 갈 건가 봐.
어?
로켓 발사해가지고 달나라로 갈 건가 봐.
왜?
어, 우주인이거든. 근데 서진아, 노란 비행기도 탈 수 없나 봐.
어?
노란 비행기가 아니고 헬리콥터였어.
어?
헬리콥터였어.
왜? 저거 찾아봐야 서진이야.
아빠랑 서진이랑 저거 탈까?
응.
엄청 큰 비행기 탈까?
아, 저거는 혼자 아마 있을 거야.
응. 저거는 의자가 있을 것 같아.
어.
아까는 없었지?
왜?
아까는 치워놨나 봐.
왜?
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구경하라고.
왜?
<laughs> 서진아, 흙 하면 안 돼. 돌이 들어갈 수도 있어.
어?
돌이 신발에 들어갈 수도 있어. 안 된다고. 이리 와. 서진아, 이리 와. 큰 비행기 타러 가자.
어?
빨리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
여기 아마 혼자 싶은데.
어, 빨리 빨리. 빨리 빨리 큰 비행기 탑시다. 뭐라고?
이거 보러 어디 집에 있다고.
공룡 할아버지 집에 있다고 이거.
어.
맞아, 맞아. 서진이가 아기 때 막 돌 던질 거라고 막 그랬잖아. 막 던지면 위험한데.
어? 응.
아기 때 계속 돌 던질 거라고 그랬지.
응.
왜 그랬어? 위험한데.
어디야?
몰라.
응.
서진이 혼자 올라올 수 있지.
선생님, 혼자기 약속을 왠데?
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조심. 어이구, 어이구, 잘해.
혼자 갖고 와갈까?
아빠 안고.
어.
아빠 카메라 찍어야 되는데. 카메라 한번 찍어보자. 서진 올라와봐. 어, 잘 올라오네. 어이구, 씩씩하게 올라갔네. 서진 뭐가 있어?
어, 올라가 있어.
어, 여기도 의자가 없네.
왜 그러지?
우리 구경하라고 다 치워놨나 봐.
이상해.
음, 저기 한번 들어가 보자.
내려가자 이제.
한번 들어가 보자. 뭐 있는지.
아, 어?
뭐 있는지 한번 둘러보자. 잊지 않아야 할 전쟁 육이오. 서진아, 전쟁은 엄청 무서운 거야. 전쟁은 엄청 무서운 거야.
왜?
서진이랑 아빠랑 싸우면 싫지, 서진이도.
어.
전쟁은 나라와 나라끼리 싸우는 거거든.
왜?
음, 몰라. 왜 싸웠을까, 굳이?
어디 전쟁인가 봐.
그래, 전쟁은 절대 일어나면 안 돼, 서진아. 알겠지?
어?
서진이가 나중에 커서 대통령이 되어도 절대 싸우면 안 돼.
어.
음? 서진아, 저쪽으로 가볼까?
어, 또 생긴다.
음, 비행기 또 있네. 서진이 좋아하는 블랙 이글스는 없나?
서진이 좋아하는 블랙 이글스는 없나? 블랙 이글스 여기 있네. 아니야. 어, 저기도 있어? 가볼까? 블랙 이글스 있어?
다 갖고 싶어. 다 갖고 싶어. 아빠, 아빠.
아빠 봐. 그냥 김치. 그냥 김치 해봐. 김치.
이건 헬리콥터네.
수지 타는데
응. 탔어. 서진이 조종사야? 비행기 조종사야? 서진 운전해봐. 그거 비행기야, 비행기.
우주대가 없어.
없어? 어. 그럼 운전대는 어딨지? 서진아, 이 비행기는 뒤에서 운전하는 건가 봐. 운전대가 뒤에 있어. 이 비행기는 뒤에서 운전하는 건가 봐.
왜?
볼래? 아빠, 나와봐.